뉴스로 여는 아침.
네, 뉴스로 여는 아침 방송인 조현정 씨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첫 소식부터 볼까요?
네, 건물주가 된 대통령의 입입니다.
김의겸 청와대 대변인 이야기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지난해 거액의 대출을 받아서 재개발 예정지 건물을 산 것을 둘러싸고 부적절한 처신이라는 비판이 나오고 있는 건데요.
예.
아, 김 대변인은 지난해 칠월에 배우자 명의로 흑석동에 있는 이 층 복합 건물을 매입했습니다.
음.
이 과정에서 자신의 돈 십사억 원에다가 은행으로부터 십억 이천만 원을 대출받고 친척에게서 일억 원을 빌려서 마련했습니다.
음. 지금 십억 넘게 대출받은 것도 놀랍다는 반응이 많은데 무엇보다도 당시가 이제 정부가 투기 방지를 위해서 각종 대책을 쏟아내던 그런 시기였던 거잖아요.
네. 네, 해당 건물은 대지 약 칠십사 평짜리 이 층 건물이고요.
예.
천구백팔십 년에 지어진 낡은 건물입니다. 특히 건물 소재지인 흑석동은 투기 과열지구로 분류된 곳이고요.
음.
게다가 말씀하신 대로 이 매입한 시기가 서울을 중심으로 부동산 값이 급등하면서 정부가 투기와의 전쟁을 벌이던 시점입니다.
예.
어, 재개발 지역에 위치하고 있다는 점에서 이것이 투자냐 투기냐 논란은 가라앉지 않고 있는데요.
음.
야당 일각에서는 누가 봐도 투기다. 정부가 재개발 재건축 투기 억제에 골몰할 때 김 대변인은 재개발 투기를 했다고 비판했습니다.
어허.
여권 일부에서도 우려는 마찬가지입니다. 집값을 잡기 위해서 강력한 규제 정책을 펴고 있는데 청와대 대변인이 본격적인 대출 규제가 시행되기 전에 거액을 대출받았다는 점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네, 또 들리는 이야기는 당시 부동산 업계에서는 이 건물에 대해서 광고하기를 재개발을 하면은 새 아파트 두 채, 또 상가 한 채를 배정받을 수 있다. 또 이런 광고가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이렇게 여러 가지 파장이 커지면서 김 대변인 해명에 나섰죠?
예, 결혼 후에 삼십 년 가까이 집 없이 전세살이를 하다가 지-, 지난해 이월부터 대변인에 임명되고 나서 청와대 관사에 살고 있다.
음.
물러나면 관사도 비워줘야 하는데 이게 언제 비워줘야 할지 불안정한 직업이기 때문에 집살 계획을 세웠고 장남이라서 노모를 모실 수 있는 넓은 아파트가 필요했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음.
그리고 이런 경우는 이미 집이 있는데 또 사거나 시세 차익을 누리고 되파는 경우에 해당하지 않는다면서 노후 대책임을 강조했고요.
예.
그 십억 원 대출금이 과한 게 아니냐는 지적에는 상환할 수 있는 방법과 계획이 있지만 가정사와 관련한 문제라서 답변할 수 없는 것을 이해해달라고 말했습니다.
음.
그런데 팔십 대 노모 대목을 보면은요.
예.
흑석동 건물이 실제 완공될 때까지 십 년 가까이 걸린다는 점에서 어, 노모를 모시기 위한 것이라는 그 해명도 쉽사리 의구심을 잠재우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어. 네, 그러네요. 쉽게 가라앉지 않을 것 같습니다. 뭐 어떻게 될까요?
네. 일단 청와대는 말을 아끼는 분위기입니다. 지금 한창 장관 후보자 청문회 시기하고 맞물려서 후보자들 부동산 투기 의혹과 엮여서 커질 가능성이 있고요.
예.
어, 김 대변인 경우에는 당사자의 말을 빌리자면 관사를 제외했을 때 다주택 소유자는 아닙니다. 그렇지만 고위공직자가 정부 기조에 반하는 고가의 상가 임대소득을 노후 대책으로 삼겠다는 것이 적절한가, 이런 논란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음. 예.
어, 지금 한국당 소속 운영위원회 국토교통위원회 의원들은 김 대변인이 매입한 흑석동 복합 건물을 방문하기도 하고요. 어, 쟁점화를 시작했는데 야당도 사삼 재보궐선거를 앞두고 쟁점화할 태세여서 김 대변인이 조만간 사퇴할 수밖에 없을 것이라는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음. 예, 청와대가 큰 위기에 빠졌습니다.
다음 소식 보죠.
네, 세월호 씨씨티비 조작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어.
세월호 참사 특별조사위원회가 세월호 씨씨티비 디브이알 관련 조사 내용 중간 발표를 했는데요.
예.
참사 당시 선체 내부 모습을 담은 디브이알, 디지털 영상 저장 장치가 수거된 뒤에 조작 혹은 편집된 정황이 확인됐다는 발표입니다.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만졌다는 거네요.
예, 여러 가지 기술적 정황이 다소 복잡한데요. 해군은 케이블 커넥터 나사를 분리하는 방법으로 본체를 해제했다고 진술했지만 특조위가 조사를 해봤더니 케이블이 분리되지 않았던 점, 또 해군이 수거했다고 한 영상장치에는 고무 패킹이 떨어져 있고 열쇠 구멍이 잠금 상태였는데 검찰이 확보한 것을 보면 고무 패킹이 달려있고 열쇠 구멍이 잠금이 풀려있던 것.
예. 어허. 음. 원래 떨어져 있던 게 갑자기 붙어 있게 된 거네요.
네, 뭐 이, 이런 것들 이 두 개가 어, 해군이 낸 거랑 특조위가 조사한 거랑 전혀 달랐다는 거죠.
예. 음. 음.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이 조작 정황을 뒷받침한다고 밝혔습니다. 음.
네, 씨씨티비 얘기는 어떤 거예요?
예, 세월호 침몰 당시 일부 생존자들은 그 배가 기울었던 오전 아홉 시 반까지 삼 층 안내 데스크에서 씨씨티비 화면이 켜져 있는 것을 봤다고 증언을 했었는데요.
예.
그런데 저장 장치인 디브이알을 보면 오전 여덟 시 사십육 분부터 영상이 저장되지 않았습니다. 이게 미묘한 타이밍이기 때문에 그전부터 조작 의혹이 꾸준히 제기되었었고요.
어. 예.
게다가 핵심 장치인 디브이알 저장 장치는 당시에 유족들에게 알리지 않고 그것도 밤 열한 시 사십 분 심야에 은밀하게 수거됐었습니다.
어, 예.
어, 그렇다면 유월 이십이일 당일에 해군이 영상을 처음 수거한 게 정말인지, 그게 사실이라면 누구의 지시로 이루어진 것인지를 조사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음. 특별히 의심하는 쪽이 있나요?
그 일 차적으로는 특조위는 해군과 해경을 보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해군은 영상장치 인양 작업을 수행했었고 해경이 이것을 처음으로 넘겨받았습니다.
네.
그런데 특조위는 그 유월 이십이일 당시에 가짜 디브이알을 동원한 것이라고 보고 있는 건데요.
음.
왜냐하면 그 수거 작업이 담긴 수중 영상을 확인해봤더니 디브이알을 들고 나오는 과정에서 영상 속에 이 문제 장치 디브이알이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음.
그래서 사전에 이것을 확보했으면서도 수거하는 척 연출해서 국민을 속였다. 뭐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예. 음.
음. 그리고 또 특조위 박병호 세월호 참사 진상규명국장이 이런 말을 합니다. 그날 밤처럼 조용하게 잠수하는 그런 장면을 본 적이 없다.
음.
그리고 통상 해군들은 작업할 때 복명복창을 하는데 그날은 하지 않았기 때문에 왜 하지 않았느냐 이렇게 질문을 했더니 모르겠다고만 답하더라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음. 예, 정말 여러 가지 의혹이 있네요. 만약에 조작이 사실이라면 대체 무엇을 감추려고 했던 건지 이제 오 주기를 앞두고 있는데 의문이 커지고 있습니다.
네.
다음 소식 보죠.
네, 인천 동급생 집단 폭행 사건 가해자 십 대 네 명에게 검찰이 장기징역 십 년에서 단기징역 오 년을 구형했습니다. 먼저 이 사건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다문화 가정 중학생을 집단 폭행한 사건 기억하실 겁니다.
예. 음.
피해 학생의 패딩을 가해자가 입고 나온 것이 알려지면서 더 큰 공분을 일으켰었는데요.
예.
피해 학생은 한 시간 이십 분가량 폭행당하다가 이렇게 맞을 바에는 차라리 죽는 게 낫겠다 이렇게 말한 뒤에 아파트 옥상에서 추락해 숨졌고요.
아휴.
조사 과정에서 이들이 피해자의 바지를 벗기고 침을 뱉는 등 가혹행위를 한 정황도 드러났습니다. 이 사건 가해자 네 명에게 이번에 검찰이 장기징역 십 년에서 단기징역 오 년을 구형한 건데요.
예.
이것은 호-, 소년법상 허용된 상해치사죄 법정 최고형입니다.
법정 최고형이군요.
네.
다음 소식 보겠습니다.
예, 김학의 전 차관 별장 성폭력 관련입니다. 김 전 차관이 태국으로 출국을 시도하기 전에 법무부 출입국 외국인 정책본부 소속 법무관 두 명이 김 전 차관의 출국 금지 여부를 조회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출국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미리 알아봤다는 거네요.
네, 이 출국 금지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출입국 관리 정보 시스템이 있는데요. 두 법무관이 이 시스템에 로그인한 뒤에 김학의라는 이름을 입력해서 조회한 사실을 확인한 겁니다.
예. 음.
자신들이 로그인할 수 있는 권한을 이용해서 정보를 알아봤다는 건데 이후에 의구심이 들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예.
사전에 출국 금지 여부에 대한 조회가 있었다는 점은 이미 김, 김 전 차관이 실토를 한 상황입니다.
음.
다만 이 법무관들이 무엇을 위해 누구로부터 부탁을 받아서 이런 조회를 했는지가 관건인데요.
음.
물론 단순한 호기심 차원에서 어, 검색했을 가능성도 배제하지 않고 있습니다.
네.
지금 법무부가 이들을 상대로 집중적으로 조사하고 있지만 전혀 입을 열지 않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여기까지 보죠. 방송인 조현정 씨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